X시는 기록적인 폭우에 잠겨 있었다. 낡은 아파트 창문을 세차게 때리는 빗소리는 마치 억울하게 죽은 영혼들의 절규처럼 들렸다. 허름한 사로 미호, 그곳의 공기는 곰팡이가 핀 벽지 냄새와 뒤섞인 비릿한 피 냄새로 진동하고 있었다. 강진우는 좁은 거실 한가운데 멍하니 서 있었다. 고장난 엘리베이터 대신 10층까지 뛰어올라온 탓에 숨이 턱 끝까지 차올랐고 가슴은 거칠게 요동쳤다. 하지만 바닥에 놓인 차가운 물체를 보는 순간 육체의 피로는 순식간에 사라지고 등골이 오싹해지는 항의만이 남았다. 그것은 한 씨였다. 서부지구 재개발 비리의 핵심 증인이자 어제까지만 해도 진우의 손을 잡고 제발 살려달라며 애원하던 선량한 중년 남성. 지금 그는 누렇게 변색된 천장을 향해 눈을 부릅뜬 채 싸늘한 주검이 되어 누워 있었다. 목에서 흘러나온 검붉은 피가 싸구려 카펫을 흠뻑 적시고 있었다. 죽었다. 그가 죽었다. 진우는 어금니를 꽉 깨물었다. 손톱이 손바닥을 파고들 정도로 주먹을 쥐었다. 한 발 늦었다. 하이에나 같은 놈들은 생각보다 냄새를 더 빨리 맡았다. 베테랑 탐사보도 기자인 진우는 끔찍한 현장에 익숙했지만 한 씨의 죽음은 그에게 참을 수 없는 분노를 일으켰다. 그는 피 웅덩이를 피해 조심스럽게 발을 옮겨 구석에 있는 어지러운 책장으로 향했다. 한 씨가 마지막 통화에서 남긴 말대로라면 증거는 그곳에 있었다. 그는 먼지를 뒤집었으며 낡은 책들을 닥치는 대로 뒤졌다. 초침이 흐를수록 심장 박동 소리는 커져만 갔다. 멀리서 들려오던 경찰 사이렌 소리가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었다. 놈들은 범인을 잡으러 오는 게 아니다. 현장을 청소하러 오는 것이다. 진우의 손이 유난히 재보니 헐거운 두꺼운 사전에 닿았다. 책을 펼치자 속이 파여 있었고 그 안에 칠흑 같은 검은 가죽 수첩과 작은 USB가 들어있었다. 블랙리스트, 최태산 시장 후보가 살인을 저지르면서까지 그토록 원했던 물건이었다. 진우는 급히 몇 장을 넘겨보았다. 천문학적인 액수의 숫자들, 고위 관료들의 이니셜 뇌물이 오간 날짜, 그리고 피로 얼룩진 강제 철거 피해자들의 명단까지. 모든 것이 한시에 떨리는 필체로 꼼꼼하게 기록되어 있었다. 여러분은 영상의 소개 제목 부분을 눌러 이야기를 계속 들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감사드립니다.